안녕하세요, 아기베디입니다. 제가 오늘 액체 괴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좀 좋아하는 액체 괴물인데 아이클레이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음, 엄마, 아이클레이를 만들 건데 어, 제가 어, 너무 맞나? 괜찮아요. 음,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액체 괴물이어서 굉장히 빨리 만들고 싶어요. 준비물은 거의 어, 중간 정도 액체 괴물 만드시는 분들이 거의 다 알고 있는 그런 액체 괴물이에요. 아, 액체 괴물 준비물이에요. 아이클레이, 물, 섞을 꽃, 섞을 통, 이거 아모스로 풀, 베이킹소다나 식소다입니다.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통이 굉장히 좀 커가지고 출전에 이게 아이스 마카롱님이에요. 근데 아이스 마카롱님 요즘 잘 안 올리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, 음, 그래요. <laughs> 이거를 닦고 이제 완성해 볼 거예요. 음, 제가 이걸 굉장히 잘 떨어뜨리거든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이 아이클레이를 물에 녹일 거예요. 거의 한 일 대일 비율로 이 물에다가 녹여주세요. 제가 이걸로 언제 다 녹이니 하시잖아요. 당연히 풀로 으깨죠. <laughs> 풀이 최고더라고요. 이렇게 다 깨는 거. 이 풀이 진짜 최고예요. 이거 으깰 때는. 그래가지고 다른 것으로 으깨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힘들 거고요. 일단 이런 뚜껑 같은 게 있는 거, 풀과 같은 그런 형태의 그런 걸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해요. 자, 계속 한번 해볼게요. 네, 제가 계속 섞어보니까 완전, 아, 으깨보니까 이렇게 돼요. 거의 완전 점토처럼. 근데 원래 이런 게 아니니까 물을 어, 좀 더 넣어보고 넣고 계속 섞어볼게요. 원래 이것도 완성되는 건데 굉장히 좀 좋아요. 그래도 물을 좀 더 넣고 섞어볼게요. 아, 물 그냥 여기 같이 해볼게요. 물 한 요 정도 넣었고요. 다시 섞어볼게요. 원래 제가 원하던 그게 아니어서 이게 원래 아니어야 됐거든요. 완전 물처럼 됐어야 되는데 이게 완성 진짜 돼도 되는데 그럼 되게 잘 깔겠죠. 근데 이걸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도 되세요. 어, 그래도 그건 너무했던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다시 섞었어요. 섞을게요. 헐, 야, 대박인데. 아, 너무, 너무 심하게 묻는다, 이건. 그래도 물이 좀 많이 나오고요. 이번에도 좀 더 많이 넣었는데 지금 어, 이게 막 핑크색이 됐어요. 그 이유가 <laughs> 제가 아까 전에 그걸 했거든요. 여기다가 아, 찌을 때 그 풀에 핑크 색깔 예전에 했던 게 묻어있는 거예요. 빨강 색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묻었어요. <laughs> 미리 말씀해드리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부을 거거든요. 벌써 시간이 됐네. 부을 건데 일단은 먼저 바닥부터 먼저 좀 털어내고, 더러우니까 털어내고 물을 좀 부은 다음에 휴지로 좀 닦으면 돼요. 그럼 왠지 사라지니까. 아! 물티슈로 할걸. 물티슈 여기 있는데. 일단은 여기다가 이제 일단 먼저 일단 아모스 울풀 좀 넣어볼 거예요. 아모스 울풀 절반 반 넣어줄게요. 됐다. 좀 적을지 몰라도 그게 떨어지는 줄 알았다. 이거 부어볼게요.
아직 여기에서 잘 안 떼어진 거는 다음에 다시 하면 되니까. 제가 이 액괴 되게 강추드려요. 진짜 대박 좋은 거거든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액괴예요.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. 흰색 같으면서도 핑크색. 아니, 핑크색은 싫어하는데 진짜 싫어해요, 핑크색. 근데 이, 이 핑크색은 뭔가 좀 끌려와요. <laughs> 아! 완성도 안 되는데 만져가지고. 자, 이거 섞을 건데 이거 정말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, 에스마카롱님이. 이거 원래 야광으로 액괴 만들기였는데 야광 액괴가 없, 아, 야광 <laughs> 클레이로 만드는 거였는데 야광 클레이가 없어가지고 이걸로 만듭니다. 아유, 왜 안 돼? 왜 안 돼? 어, 얘 이거 안 돼. 뭐냐? 어. 이거 일단 먼저 다 뭉치게 만드시면 되세요. 오, 굉장히 되게 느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느낌. 우와, 이거 되게 좋네. 완전 물 같은데요? 일단 소다를 뭉치지 않도록 스르르 넣어주세요. 음, 소다 너무 많이 넣으시면 그거 되세요. 물기 왕창 많아지고. 어, 어떡해! 어머, 어떡해. 아, 어떡해. 죄송해요. 네, 제가 했는데 손에 좀 굉장히 많이 묻어요. 그리고 소다를 좀 넣을까 해서 지금 연필이나 온갖 다, 다 묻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완전 망했어요, 지금. <laughs> 완전 대박. 어, 죄송해요. 아무 말도 안 해드렸네. <laughs> 진짜 죄송해요. 음, 이게 나무여서 이 액괴에서는 안 떨어질 것 같아요. 어떡해. 그래가지고, 음, 뭐냐? 이거를 일단 떼고, 제가 그, 그 섞는 거를 학교에 가져가야 돼가지고 더럽게 학교에 가져가야 돼. 준비물 하니까 준비물이거든요. 아, 진짜. 없으면 혼나셔가지고 가지고 빗끝으로 하려고요. 빗끝으로 섞으면 돼요. 됐다. 여기서 또 하면 양 좀 더 많아지니까. 와, 이걸로도 잘 되네, 뭐. 어, 깜짝아.
저는 제 핸드폰이 이렇게 안 좋아요. 어, 그래가지고 제 거 보실 때 되게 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정말 여러분, 저 조회수만 많이 나와도 정말 감사하니까 어, 조회수에서 구독이라도 더 많이 나오시면 제가 음, 대박 대박 재밌는 거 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해주세요. 저 강아지 진짜 귀엽거든요. 저 강아지 보여드릴 거예요. 강아지. 참고로 티컵 아니에요. <laughs> 조회수가 제가 올린 것 중에서 조회수가 어 일만 정도? 일만 정도 넘으면 저희 강아지 발표하도록 할게요. 진짜 예뻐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완성해봤는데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이거를 좋아했던 만큼 굉장히 좋고요. 여기다 핸드크림이랑 그런 거 넣어도 돼요. 오, 되게 잘 흘러요. 그냥 아예 이렇게 섞어도 이렇게 뜯어내면 끝이니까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묻으시면 쏟아 넣으시면 되니까. 아직 저도 완성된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영상을 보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어, 구독이 되게 많이 되면 저희 강아지 보여드릴 거고요. 진짜 대박인 거 보여드릴 거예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아기베리였습니다. 안녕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